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단디해라 티비의 김재철입니다. 오늘은 어, 김재철의 또 다른 일본 얘기 하나 더 하겠습니다. 요즘 그 동경, 오사카, 나고야, 교토, 또 큐슈 지역의 후쿠오카, 시모노세키, 구마모토, 나가사키, 오이타 어디를 가도 우리 한국 젊은이들이 어디서나 만날 수 있습니다. 첫째는 호텔 프론트에서. 예. 거의 우리 같으면 별 한 세 개 정도 되잖아요. 별 서너 개 되는 호텔에는 거의 한국 청년들이 예외 없이 있습니다. 사실은 호텔 업무란 게 그 정도 일본어 어학은 우리하고 또 어순이 같잖아요. 나는 학교에 갑니다. 私は学校へ行きます. 딱 어순이 영어하고 달라서 같기 때문에 심하게 얘기하면 빠른 사람들은 한 석 달이면 익혀줘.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그 취업하는데 걱정 없습니다. 뭐 호텔에서 더 큰 거는 또 매니저나 다 일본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. 일본은 그런 뭐 조그만 호텔이나 이런 데 가면 영어 거의 못해요. 예? 그러니까 Can you speak English? 하면 뭐 갑자기 그 좀 당황해요. 작은 호텔에서는. 물론 잘하는 사람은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잘하죠. 예. 그래서 가보면은 우리 한국 청년들 참 많은데 취업하기 좋습니다. 봉급이 많은 건 아닙니다. 예. 거의 제가 이제 서시마나 서시마 뭐 열대 번 가봤는데요. 후쿠오카나 시모노세키, 동경, 오사카, 나고야 이렇게 쭉 가면은 동경, 오사카, 나고야, 고베 이런 큰 데서는 그 조그만 중소기업 같으면은 그 한 이십만 엔에서 이십오만 엔, 뭐 이십삼만 엔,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이백만 원, 이백이십만 원 이렇게 주는데, 일본이 좋은 건 대부분 숙소, 요라고 그래가지고 조그만 숙소를 줘요. 그 일본은 방송국이 됐건 기업체가 됐건 작은 중소기업이 됐건 자기들 그 직원들을 위해서 직원 전용 숙소를 줍니다. 우리나라도 요즘 많이 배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실질적으로 그, 어, 먹고 자는 비용 중에서 자는 게 안 들어오니까 제일 많이 드는 건데, 그것 때문에 우리 청년들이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. 또 일본은 뭐 빠르게 중국어보다도 훨씬 빠르게 습득이 가능해서, 그리고 모습도 똑같아서 알 수가 없어요. 저도 어디 가서 이제 그 영어로 일본 갔을 때 영어로 좀 하던가 아니면 일본어로 뭐 저 요야쿠 데키마스카 예약이 가능합니까? 하고 얘기를 하면 어? 제 발음 듣고서 한국 분이세요? 이렇게 Are you Korean? 이렇게 물는 사람도 있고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우리 한국 청년들이 아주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잖아요.
일 대일로 붙어서는 우리 한국인이 거의 제가 보기에 팔, 구십 퍼센트 이깁니다. 항상 일본인을. 근데 칠 대 칠로 붙으면 우리가 거의 팔, 구십 퍼센트 집니다. 예. 이게 우리는 그 개성들이 너무 강하잖아요. 자기 주장들이 너무 강하고 상대방의 의견 잘 안 들으려고 그러니까. 이게 정치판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이 정치가 제대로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도 배우는 게 많겠죠. 예. 그런데 최근에는 저도 이게 남쪽에나 뭐 여기저기 다녀보면 전번에도 창원대학이다, 그 다음에 부산대학이다, 또 서울에서 이렇게 뉴스들을 보면은 일본인들이 요즘은 직접 와서 취업 박람회를 많이 합니다. 그리고 간단한 테스트 통해서 어, 인정되면은 그거 이제 거기서 바로 면접 보고서 일본 기업으로 데려가죠. 저도 뭐 제 조그만 뮤지컬 컴퍼니 A, 뮤지컬에서 하고 있는데 한 저희 회사 우리 디자이너하고 또 우리 저 부장 한 분을 어 일본 기업에 소개해서 지금 그 비자 다 받아가지고 일본 기업에서 동경에서 잘 취업해서 다니고 있습니다. 저한테 항상 고맙다고 그런 얘기 많이 하죠. 예. 이 청년들을 자꾸 키워야죠. 그래서 또 그것도 너무 좋은 데만 가려고 하지 마세요. 청년이 뭡니까? 청년의 열기, 꿈이 바로 무기죠. 그래서 어, 말레이시아다, 미얀마다, 필리핀이다, 스리랑카다, 뭐 알제리다, 이 남미의 예를 들어서 칠레다, 페루다. 옛날에 그 광개토 대왕의 우리 개척 정신으로 한국인은 나가면, 사실은 나가보면 한국인은 대부분 다 잘 삽니다. 제가 이제 엠비씨 문화방송 덕분에 동경특파원도 한 삼 년 반 하고 영국에도 한 일 년 가서 이상 살았고 또 뭐 해외 출장만 해도 한 백 번 이상 다녔잖아요. 예. 회사 퇴직하고도 해외 한 백 번, 예? 저 일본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, 유럽들이 다녔거든요. 근데 한국인들 나가면요, 거의 성공합니다. 예. 한국인들은 거의 거지가 없어요. 나간 사람들은. 국내에서는 저 우리 서울역이다, 뭐 광주역이다, 청량리역이다, 부산역이다, 노숙자들 천지인데 밖에 나가서 동경역이다, 나고야역이다, 오사카역이다, 존 에프 케네디 공항이다 이런 데 가보면요, 한국인 노숙자는 거의 없어요. 나가는 한국인은 정말 의지의 한국인답게 성공합니다. 예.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교포도 칠백만 명이 밖에 나가 있지 않습니까? 많은 분들이 저희 방송도 또 많이 봐주시잖아요. 예. 해외에서 교포들이 많이 봐주시는 거 정말 감사하고요. 또 제가 그 분야에 대해서는 어, 해외파입니다.
아마 방송 언론인 중에서 은퇴한 사람 중에서 가장 해외를 많이 아는, 네, 제가 뭐 서너 손가락 안에 들어갈 겁니다. 정말 엠비씨 문화방송에 감사하고 있죠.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건 청년들이요, 옛날에 예전부터 꿈을 가지라 그러지 않습니까? 비전, 꿈을 가지고. 예. 이 청년 때부터 나가서 자꾸 창업도 해보고 여행도 해보고 실패하는데 이골이 나야 성공이 오는 겁니다. 이 성공이라는 게 어떻게 갑자기 오겠습니까? 저도 나이 이제 은퇴한 다음에 뮤지컬, 역사 뮤지컬만 시작했는데, 물론 틈새 시장을 잘 잡긴 했지만은 나와서 실패를 아주 그냥 이골 나듯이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망하지 않고 버틸 수 있고, 또 정말 공부도 열심히 해서 이게 내 거다 생각하니까요. 이게 직장 생활할 때 그냥 봉급 받은 때하고 제가 여기 해서 잘못하면 회사 무너지면 문 닫는 거잖아요. 저도 쓰러지고 우리 같이 일하는 분들도 쓰러지고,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거든요. 그러니까 버틸 수 있고 실패해도 두렵지 않고 실패를 통해서 성공의 방향을 잡을 수 있더라고요. 정말 청년들에게 가장 큰 성공의 열쇠는 실패를 많이 하라는 겁니다. 그래야 나중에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 가야 실패를 안 하죠. 실패를 밥 먹듯이 이골 나듯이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해외 취업 저는 적극 권합니다. 그것도 선진국에 가면 기회가 없기 때문에 좀 후진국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에 나서야 됩니다. 청년의 무기는 바로 도전입니다. 그럼 취업의 벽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. 단디하십시다.